은폐 있어요?
네.
위도우도 있고요.
위도 있어.
젠장.
뭐야, 이게.
아, 뭐야. 왜 여기로 잡혔어?
덫에 걸렸어.
어, 바스 있다.
어, 왜 못 올라가, 여기? 아, 어이가 없네. 여기 왜 안 올라가지죠?
바스 있어요, 바스. 어? 안 돼, 언니 죽지 마. 죽었네. 미안. 어쩔 수 없었어.
맥크리 되게 잘 쏜다.
좆됐다.
어, 힐 놓고 있는데도 죽냐.
힐 안 들어왔는데?
아니야, 뒤에서 놓고 있었어. 나 죽었다.
힐 안 들어왔어.
저건 막아줄 수가 없으니까. 아, 이게 안 죽네.
아, 진짜, 진짜 짜증나네. 진짜 무서운 자식.
거점에 지금 이시스 들어와 있음.
아, 진짜, 더 진짜. 지금 밥만 먹고 돈만 까나.
얼른 거점에 들어와 줘야 되는데. 아,
들어가지고, 아.
형 궁 몇이에요? 어?
아씨.
아, 충격질에 너무 사기다.
아, 이시스 혼자 고군분투하다가.
아, 지금 거점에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아.
나, 나 궁 몇이냐고?
네.
나 궁 찼어. 나한테 줘.
어딨어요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왜? 될 것 같은데? 다 밀었는데?
아니요, 아니요. 아, 또.
젠장. 개새끼.
정크랫은 약간 너프해야 될 것 같은데.
어, 이시스 한조 진짜 잘하네.
오른쪽 다 있어. 오른쪽 다 있어.
어! 망했다. 어, 두 명밖에 못 재웠어?
아이, 젠장.
반피? 지금 거점에 아무도 없어요?
이시스 피, 피 좀 줘, 피.
맥크리, 아, 왜 이렇게 잘 쏘냐? 그쵸. 한조 나왔어요?
르르르르르. 아.
한조 짤. 오른쪽에 셋.
어? 아, 뭐야. 아.
한조, 아, 이시스 혼자 다 했다.
아씨.
와, 대박, 진짜. 야, 이건 이시스의 승리다, 정말. 시스 짱! 정작, 파치는 <laughs> 무도걸리니.
팟지는
넌 강해졌다는 아닌가? 아니네?
맞네, 맞네.
맞아.
맞네?
에 아.
그냥 싸도 죽네. 들어가.